안녕하세요. 김미화 세무사의 택스라이프입니다. 컨설팅 세무사로 일하면서 정말 만나기 싫은 고객분들도 계십니다. 첫 번째로는
아이고 아이고, 이것 좀 해결해줘.
모든 일을 마음대로 해놓으시고는 다짜고짜 해결해달라고 하시는 고객님들. 두 번째로는
아니, 내가 알기론 이건데 잘못된 거 아니야?
잘못된 정보를 가지고는 마치 저를 테스트하시면서 결국은 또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가시는 고객님들. 세 번째로는 무슨 말씀을 드려도
네, 네, 네.
네만 반복하시면서 마음을 열지 않으시고 한번 해보라는 듯 신경전을 벌이시는 고객님들. 처음에는 정말 알 수 없는 것이 고객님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고객님들과 소통하면서 더욱 발전하는 택스라이프가 되겠습니다.